아버지는 살인자가 아니었어. 그럼 진짜 살인자는 누구지? 차정원의 손끝이 떨리며 비밀 금고 속 파일을 넘겼다. 이십오 년 전 그 끔찍한 사건의 진실이 조각조각 드러나고 있었다. 어린 시절 경찰에게 끌려가던 아버지 차기범의 절규가 귓가에 맴돌았다. 나는 죄가 없다. 그 절망적인 외침이 이제야 의미를 갖기 시작했다. 차정원은 숨을 고르려 애썼지만 가슴이 터질 것 같았다. 아버지를 살인자로 믿으며 살아온 지난 이십오 년이 모두 거짓이었다는 충격보다 더 큰 것은 진짜 범인이 다름 아닌 자신의 어머니일 수도 있다는 공포였다. 한혜라. 언제나 우아하고 완벽해 보이던 그 여자가 살인자일 수도 있다는 생각만으로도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정말 어머니가 그런 일을 했을까? 차정원은 혼잣말을 중얼거렸다. 하지만 파일 속 증거들은 명확했다. 피해자와 한혜라의 연결고리를 보여주는 서류들, 그리고 결정적으로 한혜라의 목소리가 담긴 녹취 파일까지. 모든 것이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다. 차정원의 머릿속은 복잡하게 얽혀있는 실타래처럼 혼란스러워졌다. 자신은 지금 누구인가? 차정원인가? 아니면 주영채인가? 살인자의 딸인가? 아니면 피해자의 딸인가? 복수를 해야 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용서를 구해야 하는 사람인가? 그 순간 문득 진세훈의 얼굴이 떠올랐다. 자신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그 남자 앞에서 차정원은 늘 죄책감을 느꼈다. 진세훈은 주영채를 사랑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가짜인 자신을 사랑하고 있었으니까. 하지만 이제 더 큰 비밀이 드러났다. 자신이 그의 새어머니인 한혜라의 친딸이라는 사실까지. 세훈 씨는 이 모든 걸 알게 되면 어떻게 생각할까? 차정원은 가슴을 움켜쥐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진실을 말해야 할까? 아니면 이대로 거짓 속에서 살아가야 할까? 하지만 거짓말은 이미 너무 커져버렸다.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차정원은 파일을 다시 펼쳤다. 이십오 년 전 사건의 전모가 서서히 드러나고 있었다. 당시 현장에 있었던 공난숙의 증언, 그리고 사건을 무마하려 했던 진태석의 개입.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면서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났다. 차기범은 단순한 희생양이었고 진짜 사건의 설계자는 한혜라와 진태석이었던 것이다. 그렇다면 내가 지금까지 복수하려 했던 상대는? 차정원의 목소리가 떨렸다. 단순한 시어머니가 아니라 친어머니이자 아버지를 죽음으로 몰고 간 진짜 범인이었다는 사실에 머리가 어지러웠다. 차정원은 주먹을 꽉 쥐었다. 분노와 절망, 그리고 배신감이 복잡하게 뒤섞였다. 어떻게 친딸을 버리고 남편을 죽음으로 몰고 갈 수 있어? 한혜라에 대한 증오가 가슴 깊숙이에서 타오르기 시작했다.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컸다. 그런 어머니의 피를 받은 자신도 똑같이 될 수 있다는 공포 말이다. 며칠 뒤 차정원은 한혜라와 마주 앉았다.
평소와 다름없이 우아한 미소를 짓고 있는 한혜라를 보며 차정원은 속이 뒤틀렸다. 저런 얼굴로 어떻게 그런 끔찍한 일을 할 수 있었을까? 어머니. 차정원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이십오 년 전 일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한혜라의 표정이 순간 경직되었지만 곧 다시 완벽한 미소를 지었다. 무슨 말씀이세요, 정원 씨? 차기범이라는 사람. 정말 살인자가 맞나요? 차정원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시선은 흔들리지 않았다. 한혜라는 잠시 침묵했다. 그 침묵 속에서 차정원은 확신을 얻었다. 한혜라는 모든 것을 알고 있었다. 아니, 모든 것의 시작이었다. 정원 씨는 왜 그런 옛날 일에 관심이 있으신지? 한혜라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차정원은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만약에 말이에요. 만약에 차기범이 억울하게 누명을 쓴 거라면 어떨까요? 만약에 진짜 범인이 따로 있다면요? 한혜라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하지만 여전히 침착함을 유지하려 애썼다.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어요. 이미 끝난 사건이고. 끝난 게 아니에요. 차정원이 단호하게 말했다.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아무리 숨기려 해도 말이에요. 그 순간 한혜라가 갑자기 웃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작은 웃음이었지만 점점 커져갔다. 그 웃음소리가 차정원에게는 소름끼치게 들렸다. 정원아. 한혜라가 갑자기 반말을 했다. 너는 정말 내 딸이 맞구나. 차정원의 심장이 멈춘 것 같았다. 뭐라고요? 거짓말과 진실 사이에서 갈등하는 모습. 복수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그 눈빛. 너는 정말 내 피를 닮았어. 한혜라가 차갑게 웃었다. 차정원은 온몸이 얼어붙었다. 한혜라가 모든 것을 알고 있었다는 사실에 경악했다. 언제부터 알고 계셨어요? 처음부터. 내가 어떻게 내 딸을 알아보지 못하겠니? 한혜라가 찬찬히 말했다. 주영채로 살아가는 너를 보면서 참 대견했어. 나처럼 살아남기 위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강인함을 가졌더라고. 차정원은 몸이 떨렸다. 그럼 아버지 일도. 차기범은 방해가 되었어. 나와 태석 씨의 사랑에 말이야. 한혜라가 담담하게 말했다. 그 사람은 너무 순진했어. 가난한 것도 모자라 세상 물정도 몰랐지. 그런 사람과 계속 살 수는 없었어. 차정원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그래서 아버지를 살인자로 몰았던 거예요. 그래서 나를 버렸던 거고요. 버린 게 아니야. 너를 위한 일이었어. 한혜라가 진부한 변명을 늘어놓았다. 가난한 집에서 자라는 것보다는 좋은 집 양딸로 자라는 게 나을 거라고 생각했거든. 좋은 집? 차정원이 비웃었다. 저는 고아원에서 자랐어요. 온갖 구박과 멸시를 받으며 말이에요. 어머니가 생각하는 그런 좋은 집에서 자란 게 아니에요.
한혜라의 표정이 순간 흔들렸다. 그게 무슨 말이야? 입양은 취소됐어요. 살인자의 딸이라는 이유로 말이죠. 결국 고아원으로 돌아갔고 거기서 온갖 괴롭힘을 당하며 자랐어요. 차정원의 목소리는 원망으로 가득했다. 어머니 때문에 저는 지옥 같은 삶을 살았어요. 한혜라는 할 말을 잃었다. 자신의 계획이 완전히 빗나갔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이다. 하지만 곧 다시 차가운 표정으로 돌아왔다. 그렇다 해도 이미 지난 일이야. 이제는 달라졌잖아. 너도 이 집 며느리가 되어서 잘 살고 있고. 한혜라가 현실적으로 말했다. 잘 살고 있다고요? 차정원이 목소리를 높였다. 거짓말 속에서 매일 불안에 떨며 사는 게 잘 사는 거라고요. 사랑하는 사람에게조차 진실을 말할 수 없는 게 행복이라고요. 한혜라는 어깨를 으쓱했다. 그래도 살아남았잖아. 그게 중요한 거야. 이 세상에서 살아남으려면 때로는 거짓말도 필요해. 너도 그걸 알고 있으니까 주영채 행세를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차정원은 한혜라의 말에 충격을 받았다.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었기 때문이다. 자신도 살아남기 위해 거짓말을 하고 있었으니까. 하지만 그것이 정당화될 수는 없었다. 저는 어머니처럼 살지 않을 거예요. 차정원이 결연하게 말했다. 아버지의 억울함을 풀어드릴 거고 진실을 세상에 알릴 거예요. 한혜라가 차갑게 웃었다. 그럼 너도 망가져. 주영채 행세를 한 것도 드러나고 세훈이도 너를 떠날 거야. 그래도 괜찮겠니? 차정원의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다. 한혜라의 말이 틀렸다고 할 수 없었다. 진실을 드러내면 자신도 모든 것을 잃게 될 터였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대로 살 수는 없었다. 그래도 해야 해요. 아버지를 위해서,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해서. 차정원의 목소리에는 확고한 의지가 담겨 있었다. 한혜라는 한동안 차정원을 바라보았다. 그 눈빛 속에서 오래전 자신의 모습을 발견했다. 젊은 시절 모든 것을 걸고 사랑을 쟁취하려 했던 그때의 자신 말이다. 정말 후회하지 않을 거야? 한혜라가 마지막으로 물었다. 차정원은 고개를 끄덕였다. 후회해도 해야 할 일이에요. 이제까지 거짓말로 살아온 것도 후회하고 있어요. 더 이상은 거짓 속에서 살고 싶지 않아요. 한혜라는 깊은 한숨을 쉬었다. 그럼 어쩔 수 없지. 하지만 기억해. 진실이 항상 해답은 아니라는 걸. 차정원은 한혜라를 떠나며 마음을 다잡았다. 앞으로 험난한 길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더 이상 거짓 속에서 살 수는 없었다. 아버지의 명예를 회복하고 자신의 진짜 인생을 찾아야 했다. 그것이 비록 모든 것을 잃는 길일지라도 말이다. 그날 밤 차정원은 진세훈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기로 결심했다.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 모든 것이 끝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더 이상 속일 수는 없었다. 진짜 사랑이라면 진실을 기반으로 해야 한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차정원의 긴 거짓말이 끝나가고 있었다. 그리고 진짜 인생이 시작되려 하고 있었다. 이 충격적인 반전에 여러분도 소름이 돋으셨나요? 차정원의 마음이 이해되시나요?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이런 흥미진진한 각색 대본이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도 잊지 마세요. 친밀한 리플리의 다음 전개가 궁금하시다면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더 재밌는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입니다.